아이렌이었습니다. 와, 와, 와. 아, 세 분은 네, 잠시 무대 뒤에서 또 다음 무대를 준비하겠고요. 자, 저희가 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, 슈퍼스타 K 탑 텐 출신이라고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.
네.
아, 숨고를 틈을 못 드려서 죄송한데, 아, 좀 숨 좀 쉬시고. 어이구. 오, 굉장합니다. 자, 옆에서 봤는데, 아, 저는 이 시간이 멈췄으면 좋겠다, 이런 <laughs> 생각이 들었었고, 자, 여러분들 어디 가지 마시고 계속해서 즐겨주시면 저희가 또, 예, 앵콜을 통해서 엉덩이 무대를 다시 볼 수 있을지 없을지는 여러분들의 박수와 환호 소리에 달려있습니다. 자, 어떻게 숨 좀 돌리셨나요?
네.
네, 좋습니다. 그러면 어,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K-팝 스타, 아, K-팝 스타가 아니군요. 슈퍼스타 K의 예, 탑 텐 출신으로서 어, 지금 꼬리표가 부담스럽진 않으신지.
네. 네. 어, 부담스럽다기보다는요. 제가 그래도 출연했던 프로그램이고 그거를 통해서 이렇게 데뷔를 할 수 있게 되지 않았나 싶어서 오히려 더 좋은 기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.
네. 어. 네, 아, 저도 개인적으로 이진 씨 팬인데, 어, 다음 곡으로 저희가 이진 씨 솔로곡이 지금 선곡이 되어 있는데, 어, 제가 듣고 싶었던 곡이 또 따로 있었거든요. 혹시 슈퍼스타 K에서 부르셨던 곡을 짧게 이 자리에서 무반주로 혹시 좀 청해봐도 괜찮을까요?
아, 네. 제가 그때 마주치지 말자라는 곡을 불렀었는데요.
네. 장희진 선배님.
짧게.
야, 자, 이럴 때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. 네.
다시는 마주치지 말자. 다시는 멈추지 말자. 우리 잘 가던 곳, 발이 이끌던 곳, 그 어디에도 잊지 마.
어.
네, 여기까지.
아, 정말 정말. 아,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. 아, 아, 제가 지금, 아, 정말로 팬이어서 노래를 듣다가, 아, 제 감탄사가 마이크로 나, 나가버렸는데, <laughs> 자, 지금, 오, 굉장한 가창력의 소유자시고요.
감사합니다.
자, 그러면 바로 다음 곡 들어봐야겠죠. Whitney Houston의 Run to You 박수로 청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잘 들어주세요.